소리.
이제 개빠았네.
난 사달라면 안 사줘.
뭐라고?
이제 개빠았어.
그 오빠가 할 말 아니잖아.
근데 진짜 할 말 아니긴 아닌데.
오빠는 무슨 처지 아님.
야, 숨댕아, 니 여리저리 저 합방 많이 다녀봤잖아.
어.
오빠 그래도 잘생겼지?
야, 불 켰나?
많이 잘생겨졌지 오빠가.
아, 오빠 잘생겼냐고. 남자로서 말이야.
근데 살짝 손 보니까 조금.
아니다 문찬아, 니 매니아층이다 매니아층. 내가 봤을 때 우리 문순이 누나들이 그래 니
문제 그 방 팬들이 잘생겼다 했다고 니 그 착각하면 안 된다.
그래.
매니아층이다.
어.
매력.
니도 빠았다 임마. 똑같다 우리랑.
아 근데 그게 있어. 오빠는 매력 때문에 더 잘생겨 보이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.
아니다, 숨댕아, 내 비율이 얼마나 좋은데.
에이 사이비 종교. 니 개빠았다니까. 정신 차려. 내 애들이 잘생겼다 잘생겼다 니가 진짜 잘생긴 줄 아나 본데.
아, 문찬이가 교주야.
개빠았어.
문찬이 교주야.
어.
아, 근데 기훈이 살 빠졌을 때보다 제가 더 인기 많았어요.
오빠 머리 좀 잘라야겠다.
머리 기르고 있는데?
왜?
장발하려고. 육진수 머리.
진짜 극혐이다.
왜? 요새 육진수 유행이잖아.
이거 아이가 육진수 머리.
<laughs>
막 쪼개나.
어.
쪼개줄까?
멘트 하위.
맞습니다.
내가 꼽자, 내가 꼽.
네가 굽는다고.
아니야, 숨댕이 졸라.
<laughs>
순대이 줘.
내 이 오빠랑 배그 같이 했거든?
어.
욕을 진짜.
근데 아 숨댕아, 근데 나도 못해 게임. 근데 니는 진짜 그거 남한테 민폐지.
아니 오빠는 좀 남 탓을 진짜 지리게 하잖아.
접어라 그냥. 아니 숨댕 방송 접어줄 수 있겠나?
자기가 잘못해놓고.
둘이 우결해보세요. 재밌을 듯.
아 싫어.
야, 벌써 재밌다. 야, 벌써 재밌어.
근데 여친 있는 애도 우결하는 경우가 있나 BJ 중에?
하면 되지.
너 욕 오지게 먹지 뭐. 둘 다 먹는 거지.
웃기잖아. 님 인심 신경 안 쓰고 웃기기만 하면 된다. <laughs>
고기, 고기. 고기!
아 얼굴 진짜 심각하다 오빠.
아니, 구우라고.
잘 먹겠는데 괜찮아?
죄송한데 요건 뭐합니까?
상관없어. 유튜브 하면 되지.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러분들? 잘 보이시죠?
어 뭐야?
이거 잘 치노?
못 치지. 방금 절로 갔잖아.
이거 지기는데.
야 소리가 장난 아닌데?
아니다. 쳐볼래?
알려줘.
무릎 살짝 구부리. 엎드려야 돼.
그렇게 친대.
왼쪽은 이거 일자로 가야 돼. 일자로. 이거는 약간 굽혀도 돼.
성민 할 줄 알아?
일단 치봐. 일단 원하는 대로 치고. 오, 이거 자, 그게
어우, 잘하네.
좀 치네.
아니고, 야, 이거.
어.
자, 봐봐.
내가 원하는 거 이거야.
성민 웃겨야지.
<laughs>
성민아 웃겨야 돼.
내가 원하는 거 이거.
이렇게 보이면 안 되고,
이 새끼 뭐하노?
자, 이렇게 잡고 이 팔은 그대로 하고 살짝 이렇게 자세 봐봐.
뭐하노 저 새끼.
이게 맞나?
약간 고릴라 느낌으로.
아.
고릴라 느낌으로 해서 이 왼쪽은 일자로 만들고 이 뒤쪽을 구부리 가지고
이게 맞나 이거?
이게 근데 보면 이 눈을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이 공을 바라보면서 공을 끝까지 봐.
아. 공만 끝까지 봐.
공 끝까지 바라보면서 고릴라 느낌으로 딱 해가지고 하면서 공만 바라보고 공만 바라보고
그거 잊지 마.
공만 바라봐. <laughs> 공만 바라봐.
보고.
<laughs> 엉덩이 귀엽노.
아. 아.
뭐야?
오.
맞을 뻔했다.
그냥 그거 잊지 말라니까.
아. <laughs> 해봐 해봐.
이런 느낌.
위험해 위험해.
저 왜 건들지?
내 공은 우측으로 좀 휘니까.
아.
아, 똑똑하네.
야, 이래
오, 오 나이스.
오! 와.
나이스!
잘 친 거야 이거?
잘 쳤지?
오케이.
내리라고.
아, 그래요?
내리라고. 언수 뭐하는데?
언수 아니 그 공을 밑에서 내리라고.
언수 내리라고.
위에 하는 거 아니고.
언수 하고 이거 수모 아님?
언수 수모 아님?
이거 맞지?
언수 수모 아님?
언수 수모 아님?
겐세이 겐세이 하지 마.
언수.
<laughs> 아이 씨발.
오. <laughs>
아이 자세 지기네. 자세 지기네.
좋았다. 헛스윙 좋았다. 연습한 거잖아.
아니 대박이네 진짜.